안녕하세요. 이상빌딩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울시 마포구 홍대 상권에 위치한 매매가 구십억 건물입니다. 이 매물은 홍대에서도 가장 핵심인 상상마당에서 상수역으로 이어지는 메인 먹자 골목에 위치해 있습니다. 용도 지역은 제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대지 면적은 약 이백 제곱미터, 건축 면적은 약 구십오 제곱미터, 연면적은 약 칠백 제곱미터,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육 층 건물입니다. 현재 건폐율은 사십구 퍼센트, 용적률은 삼백오십육 퍼센트 적용되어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준공되어 연식이 꽤 오래되었기 때문에 신축 혹은 대수선 용도로 권장드립니다. 공실 없이 임대차가 잘 맞춰져 있으며 보증금은 약 오억 육천, 월차임은 천오백에 조금 못 미치는 금액입니다. 현재 수익률이 약 이 점 이 퍼센트 수준으로 다소 낮아 보이는 점은 있습니다만 오랫동안 차임 인상을 하지 않은 결과이며 매입 후 신축 혹은 대수선을 할 경우 삼 퍼센트 초중반 이상의 높은 수익률 달성이 가능해 보입니다. 투자 포인트로는 첫 번째, 지하철 상수역이 도보 삼 분 이내, 홍대역은 약 오 분 내외 소요되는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. 두 번째, 홍대에서도 가장 메인으로 평가되는 상상마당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홍대 건물주의 자부심을 느끼기 좋은 위치입니다. 세 번째, 신축 혹은 리모델링을 통하여 높은 수익률이 가능합니다. 이상 여기까지 이상빌딩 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. 해당 매물이 궁금하시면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